봄날입니다. 언제 꽃이 필까? 야, 저 꽃망울도 안 맺었다. 바람이 너무 심하다. 춥다 하던 날이 엊그제 같은데 예, 완전히 꽃이 만개했어요. 날씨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따릅니다. 모든 만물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변해요. 계절도 겨울에서 봄으로 변하고요. 나무도 봄이 되자 잎을 내고 꽃을 피고 온 땅이 푸르름으로 또 꽃으로 덮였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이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갑니다.
아멘.
그 안에서 유일하게 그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사는 존재가 있다면 죄송한데 우리 사람들이에요. 우리 사람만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살아요. 아담의 범죄 이후에 사람들은요, 사탄의 속임수에 속아가지고 늘 죄악 속에 살아요. 오늘 우리 장로님 기도에서도 그 이야기 하시잖아요. 죄악의 구렁텅이 속에 살다가 왔다라고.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하여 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여전히 구원을 받은 우리들이 있지만 구원받지 못한 이들도 있다는 사실이에요. 너무도 많아요. 안타까워요. 그 속에서도 우리는 구원받아 부름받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로 택함 받았다는 사실. 그래서 제가 늘 하는 말 중에 그 이야기 했잖아요. 구약의 레위인들과 같이 우리를 택하셨더라. 여러분, 하나님은요, 장자를 대신해서 우리를 택하셨다고요. 그래서 우리를 레위인처럼 하나님의 일을 하게 부르셨다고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레위인들 하나님이 어떻게 하라고 그래요? 요제로 드려라. 요제로 드려라. 여러분, 여러분을 하나님 앞에 요제로 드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부지런히 흔드셔야 되겠네요. 요제로 드리려면 흔들어야 되니까. 근데 여러분, 이 요제를 드리기 위해서도요, 절차라는 게 있어요. 그냥 예, 무조건 그냥 드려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를 드리는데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육 절 말씀이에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라. 하나님 앞에 요제로 드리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할 일은 뭐 해라?
정결하라.
정결하게 하라. 정결하게 하라. 여러분, 그런데 잘 보셔야 되는 게요, 내가 스스로 정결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레위인 데려다가 정결하게 만들어, 그 이야기예요. 여러분, 우리가 내가 깨끗해지고 싶다고 깨끗해지던가요? 여러분, 밖에서 뭔가를 막 만지고 왔어요. 그리고 집에 딱 들어와갖고 나는 깨끗해! 하면은 여러분들이 깨끗해집니까? 아니잖아요. 어떻게 해야 돼요? 가서 씻어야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정결하게 하는 건요, 내가 예, 알아서 되는 게 아니고 뭔가에 의해서 정결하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모세에게 레위인들 데려다가 정결하게 만들어 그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스스로 정결하게 되는 게 아니고요. 나는 능력이 없어요. 나는 아무리 내가 깨끗하게 하고 싶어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런데 누구 앞에 나오면요?
예수.
예수 앞에 나오면 예수님의 그 거룩한 보혈의 공로가 나를 정결하게 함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오늘 또 이 자리에 나왔잖아요.
아멘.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셨잖아요. 하나님 나를 깨끗하게 해주십시오. 내 죄를 사해 주십시오. 왜 그래요? 정결하게 하기 위해서. 그런데 정결하게 하는 방법이 있다라고 이야기하죠. 오늘 본문에서 칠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이같이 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하되 곧 속죄물을 그들에게 뿌리고 그들에게 그들의 전신을 삭도로 밀게 하고 그 의복을 빨게 하여 몸을 정결하게 하고. 아멘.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부터 해라? 속죄물을 뿌려라. 속죄물. 어떤 게 속죄물인가요? 성막을 만들었는데 성막 뜰에 보면 번제단이 있고 그 뒤에 물두멍이 있어요. 그 물두멍에 물을 받아놨는데 그 물을 일컫는 것 같아요. 그 물은 제사장들이 제물을 드리기 전에 자신의 몸을 씻고 그리고 제물을 잡는 그 물이거든요. 그러니 그 물을 가져다가 먼저 레위인들에게 뿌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성결하게 만들라는 거예요. 그들을 정결하게 만들라는 거예요. 여러분, 물뿌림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에게도 물뿌림이 있었습니까? 기억을 못 하시는 거죠? 다 있었어요. 언제? 여러분 세례 받으셨잖아요. 우리 지난주에 세례, 지지난주네요. 그래서 지지난주에 세례들 다 받으셨잖아요. 두 분. 어떻게 했어요? 물 뿌린 게 아니라 물을 아주 그냥 예, 머리에 올려주셨죠. 그런 것처럼 예, 우리가 세례를 통하여서 우리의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의식인 거예요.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렇게 말하고 있죠. 같이 읽어볼까요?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아멘.
뭐라 그래요? 세례, 회개하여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 받아. 그러면 뭐 한다? 죄사함 받는다.
아멘.
이 땅에서 행하는 의식 중에요, 우리의 죄사함을 받게 하는 것이 두 가지 있다고 이야기해요. 첫 번째가 세례고요. 두 번째가 성찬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성례식이 중요한 거예요. 그냥 대충 그냥 에이, 가서 세례 받는다 그러니까 대충 받으면 되겠지. 뭐 성찬식 한다 그러니까 그냥 하나 먹고 마시면 되겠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내가 뭐 하는 거예요? 죄사함 받는 거예요. 중요한 의식이라는 거죠.
그렇게 하고 나면 중요한 게 뭘 선물로 받아요?
성령.
성령을 선물로 받아요.
아멘.
여기까지 가셔야 돼요. 그냥 세례받고 죄사함 받는 데서 감사합니다 하고 끝나지 마시고 성령 받는 데까지 가셔야 돼요.
아멘.
또 로마서 육 장 사 절에서도 이렇게 말하고 있죠. 같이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이는 우리로 아멘.
그래서 세례를 받음으로 우리는 뭐 했어요? 장사됐어요. 여러분이 세례 받는다고 물을 한번 딱 올리는 순간, 저희는 그냥 물을 뿌립니다만 다른 데 가면 침례로 해서 아예 그냥 물에 담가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것도 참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뭐 기회 되면 앞에 그냥 개울가에서 한번 담가버릴까요? <laughs> 그렇게 해서 예, 완전히 들어갔다 나오는 거 뭐예요? 죽었다 사는 거예요. 죽었다 사는 거. 물을 올린다는 건 죽었다 사는 거라고요. 장사되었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죽고 나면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요. 어떻게 했어요? 살리신 것 같이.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 같이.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뭐 한다고요? 새 생명 가운데 생하는 거예요.
아멘.
완전히 새로워지는 거죠. 여러분, 세례는요, 구약의 레위인들의 물뿌림하고 같아요. 정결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 보면 세례는요, 그 물뿌리에서 정결하게 하는 것보다 한 차원 더 높은 차원의 것이 세례예요. 이를 통해 우리는 온전히 정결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물 뿌린 것으로 끝나지 않았죠. 정결하게 하는. 그 다음 뭐 하라 그랬어요? 두 번째로 전신을 삭도로 밀어라 그랬어요. 무슨 말이에요? 몸에 있는 털을 제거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여기서 털을 제거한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그냥 딱 느낌이 오시죠? 우리에게 있는 죄를 다 밀어내는 거예요. 깎아내는 거예요. 여러분, 털을 민다는 건 죄악을 제거하는 의식과 같은 거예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세례에 대해서 베드로가 뭐라고 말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를 회개한다. 그거예요. 우리가 털을 밀어내는 것은 죄를 회개하는 의식인 거예요. 털과 함께 나의 죄도 온몸에서 그냥 다 떨어내버립니다. 하나님 다 밀어버리겠습니다. 이거예요.
여러분, 죄를 잘 잘라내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예, 우리의 죄가 다 사함받았으니 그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몸에 털을 밀듯 죄를 다 떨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더 하라 그랬죠. 뭐도 해라? 의복도 빨아라. 옷을 빤다는 것도 똑같은 의미 아니겠습니까? 털을 밀고 의복을 빨므로 내 죄를 깨끗이 씻어내는 행동, 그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나는 어떻게 된다고요? 정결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정결하게 됐다 해서 속죄가 되는 건 아직 아니에요. 정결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예수의 피밖에 없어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우리를 온전히 속죄할 수 있는 방법은 예수의 피밖에 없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 찬송에 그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아멘.
예수의 피밖에 없어요.
아멘.
오직 예수의 보혈로 정결하고 깨끗하게 온전한 속죄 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멘.
오직 예수님뿐이에요. 이렇게 정결하게 한 사람만이 레위인으로 온전히 이제 제사 드리는 거예요. 제사. 어떤 제사예요? 팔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오늘 본문 팔 절입니다. 또 그들에게 수송아지 한 마리를 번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그 소제물로 가져오게 하고 그 외에 너는 또 수송아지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가져와라. 제물 가져와. 정결하게 한 그들에게 이제 제물 드려서 뭐 할까요? 속죄하는 거예요. 정결하게 한 다음에 속죄까지 하는 거예요. 그런데 속죄하기 전에 하는 행동이 하나 또 있습니다. 이렇게 제물 가져오고 나서 십 절 말씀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레위인을 여호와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안수하게 한 후에. 안수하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에게 안수했어요. 성경을 보니까 안수하는 데에는 의미가 몇 가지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죄의 전가. 제물에게 가서 손을 올리고 기도하면 그 제물이 어떻게 된다고요? 나의 모든 죄를 그 제물이 다 가져가는 거예요. 죄의 전가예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다시 말씀드려요. 사람들이 짐승 가져다가 안수하고 잡으면 제물이고요. 안수 없이 잡으면 도살이라고요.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는 자이기 때문에 안수하고 그 제물을 하나님 앞에 잡아서 드리는 거죠. 우리가 그렇게 했던 거예요. 안수하는 거예요. 죄의 전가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위임입니다. 위임.
그 사람에게 모든 걸 맡기는 거예요. 이것도 어찌 보면 전가하고 같아요. 모든 것을 그 사람에게 전가하는 거예요. 예, 여기에 모든 거라는 건 자신의 행동도 전가하는 거고 자신의 책임도 전가하는 거고 자신의 거룩함도 전가하는 거예요. 완전히 다 예, 전가. 그래서 그 사람에게 다 넘겨주는 거예요. 오늘 안수는요, 그러면 뭐에 해당할까요? 위임하는 거예요. 위임. 일반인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 지내고 하나님 앞에 섬기고 해야 되는데 그걸 누구에게 대신하라고? 레위인에게 대신하라고 안수한 거예요. 넘겨준 거예요. 그가 져야 할 책임을 레위인들이 대신 지도록 책임을 전가하는 안수, 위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레위인들은요, 이스라엘 모든 지파 사람들 대신해서 뭐 하는 거예요? 그들이 책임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 이걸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표현했냐면 봉사하게 한다 그랬어요. 여러분, 레위인들이요, 자신들을 정결하게 하고 깨끗하게 한 다음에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수를 받음으로 자신들이 책임지기로 작정하는 거예요. 그렇게 안수한 후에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아론이 이스라엘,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레위인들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이는 그들에게 여호와께 봉사하게 하기 위함이라. 여러분, 그들을 요제로 드리는 거예요. 흔들어 바치는 제물, 요제인 거죠. 요제. 그런데 그 요제를 행하기 전에 그 전에 한 가지 더 해야 될 게 하나 또 있음을 그 뒤에 십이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레위인으로 수송아지들의 머리에 안수하게 하고 내가 그 하나는 속죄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려 레위인을 속죄하고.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었죠. 그들이 물에 뿌림을 받고 그리고 털을 밀고 의복도 빨고 해서 속죄되는 게 아니라 그랬잖아요. 그거는 뭐 할 뿐이라고요? 정결하게 할 뿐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속죄의 제물을 드려야 비로소 뭐 하는 거예요? 속죄함을 받는 거예요. 그들이 죄가 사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제가 레위기 처음에 제사법 나올 때 했던 이야기인데 기억하시는가 모르겠어요. 이 제물을 드린다라는 건 그 제물에는 특별히 첫 번째 뭔 의미가 있다고요? 그 제물은 곧 나를 의미하는 거예요. 즉 속죄 제물에 안수했다 하는 건 이제 여기에서 말하는 안수는 뭐 하는 거예요? 죄의 전가예요. 이 제물이 이제 나의, 나, 내가 되어서 내 죄를 다 가져갑니다 하는 겁니다. 그 제물은 누굴 표현하는 거예요? 나 자신이에요. 즉 여기에서 속죄할 때 누가 죽는 거예요?
내가
레위인들이 죽는 거예요. 이 제물과 함께 이제 나는 죽었습니다 하는 거예요. 그게 속죄인 거예요.
이렇게 내가 죽고 이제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사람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겠습니다 하는 이것, 이것이 없이는, 즉 내 온전한 죄사함이 없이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죄사함을 받은 자만이 자신을 하나님 앞에 요제로 드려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아멘.
온전히 죄사함 받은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 이게 봉사예요. 교회에서 봉사하자 하면 여러분 기쁨으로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멘.
나는 못해요. 나는 뭐 능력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뭐 몰라서 못해요. 이런 말 하시면 안 됩니다. 교회에서 뭔가 하자 할 때, 꼭 교회에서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뭔가를 하려고 할 때 여러분 기쁨으로 하셔야 돼요. 왜요? 속죄받은 사람이 마땅히 해야 될 일이 봉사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이 레위인이기 때문에 마땅히 해야 될 일이 하나님을 위한 봉사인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서 나는 못해요 해버리면 무슨 말하고 같으냐면 나는 속죄받는 게 싫어요 하고 똑같아요. 죄송하지만. 속죄받은 사람으로서의 진정한 할 일은요, 봉사하는 거예요.
아멘.
섬기는 거예요. 그렇다고 꼭 제가 말하는 것이 교회 일만 하자는 이야기 아니라는 거 아시죠? 여러분, 예수의 이름으로 뭔가를 한다면 그게 다 봉사예요.
아멘.
내가 아니라 예수를 드러낼 수 있는 일이라면 그게 봉사예요. 최고의 봉사는 뭔지 아세요? 그래서 예수를 전하는 거예요. 예수 전하는 거예요. 예수를 알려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드려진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아멘.
더 이상 이제 내 것이 아니라고요.
아멘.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것 됐어요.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는 겁니다. 나를 위해 쓰는 건 잘못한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우리를 일컬을 때 뭐라고 불러요? 종이라고 해요. 종. 종은요, 자신의 뜻도 없어요. 자신의 의지도 없어요. 종은요, 주인이 하라는 대로만 하는 거예요. 주인이 오른쪽으로 가 그럼 오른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가 그럼 왼쪽으로 가고, 너 오늘 땅 좀 파 그럼 땅 파는 거고, 야 팠던 거 그냥 메꿔 그러면 그냥 메꾸는 거예요. 종은 시키는 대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는 말이 뭐라는지 아세요? 누가복음 십칠 장 구 절로 십 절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같이 읽어볼까요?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우리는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후에 이르기를 무익한 종이라,
아멘.
내가 아무리 대단한 일을 했고요, 내가 아무리 나라를 구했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이 하라고 해서 한 일이면 우리가 할 말은 딱 하나라는 겁니다. 뭐라고요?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대답하는 거예요. 아유, 그럼요. 내가 얼마나 대단한 일을 했는데요. 내가 엄청난 일을 했습니다. 나라를 구했습니다. 뭘 했습니다. 이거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우리가 한 일에 대해서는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야 될 말은 뭘까요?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내가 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종이 했다고 그 종이 칭찬받는가요? 아니요. 주인이 칭찬받아야 마땅한 거 아닙니까? 종들이 가서 마을을 위해서 다리를 하나 놨다 합시다. 그러면 종들이 박수 받습니까? 아니요. 그 다리를 놓도록 만든 주인이 박수 받는 겁니다. 그게 정상인 거예요. 우리가 할 일은 그거예요. 오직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심 받은 자들입니다. 레위인으로 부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정결할 수 있는 자가 아니고요. 우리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백할 때 뭐를 고백해요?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고백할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 죄인인 우리를 주님은 불러 정결하게 하셨고요. 세례를 통해 깨끗하게 하셨고요.
네.
죄악의 털을 밀고 죄의 옷을 빨아 거룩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네.
그리고 친히 자신이 속죄 제물이 되어서 죽어주심으로 그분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깨끗하게 정결하게 하셨어요.
아멘.
그리고 우리는 안수받은 겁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안수받았어요. 그들이 해야 될 책임을 우리가 대신 책임지고 행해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뭐 하는 거예요? 봉사하는 겁니다. 섬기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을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고 모든 것들을 섬기고 기쁨으로 섬겨나가는 거예요. 오히려 나 같은 무익한 종을 불러주심에 감사하며 섬기는 거예요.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내게 주어진 일이기 때문에 기뻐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신 은혜로 능력으로 가는 거죠. 우리의 자랑은 그래서 뭐만 자랑해야 돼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
네.
내가 이렇게 했다, 내가 저거 했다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만 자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하잖아요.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요.
오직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외에는 자랑할 게 없는 것. 나의 자랑은 오직 십자가와 부활뿐입니다. 고백하며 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택함 받은 레위인 잊지 마시고요. 레위인답게 봉사하며 섬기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가장 귀한 봉사, 예수님 전하는 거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레위인으로 부름받은 귀한 성도님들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나를 불러 레위인으로 삼아주신 은혜에 감사의 기도 드리시기 바라겠고요. 나를 불러서 그 은혜를 감당할 힘과 능력 주셔서 잘 봉사하고 섬기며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자로 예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며 잘 증거하며 전하며 예수만 나타내며 사는 삶이 되게 해주십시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시고 함께 하시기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를 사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나는 연약합니다.
우리를 정결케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나는 부족합니다.
우리를 속죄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나는 유익한 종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 아버지, 나를 정결하게 하기 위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시고 나를 속죄하게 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보혈을 흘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나를 사랑하셔서 불러주시고 주님 레위인 삼아주시고 아버지여 나를 깨끗하고 정결하게 예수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주님의 일할 수 있도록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이제 내가 온전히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사오니, 내가 온전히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여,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봉사자로 온전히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일, 주님을 위하여 봉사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잘 행하게 하시고 섬기며 주님만을 찬양하며 높여드리는 삶이 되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으니 하나님 아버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살아갈 수 있도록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받아 주시옵소서. 나는 죽고 예수만 살아 오직 예수만 증거하며 섬기며 찬양하는 삶이 되도록 주께서 이끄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모든 행실이, 나의 언행 심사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도하는 하나님 모든 삶이 되어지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나는 연약합니다. 주님 나는 부족합니다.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음을 압니다. 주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렇게 사용되어지도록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나를 그렇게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만을 찬양하며 승리의 삶을 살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나는 죄인이고 나는 악하고 부족하고 연약한 자인데 하나님 그렇게 나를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을 위하여 최선을 다해서 봉사하며 섬기는 삶이 되도록 주님께서 은혜 내려 주옵소서.
참 귀한 아버지 하나님 자녀가 되어주심을 하나님 아버지 잊지 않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 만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고맙습니다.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이 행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는 부족하고 연약한 죄인이지만 주님께서 불러 레위인으로 택하시고 주님 위에 봉사하도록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나를 속죄하시고 거룩하게 하셔 주님의 일을 하게 하셨으니 감당할 힘과 능력도 주시고 넉넉히 이기고 승리하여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보여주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아멘.
나는 약하고 부족합니다. 나를 들어 사용하옵소서. 기꺼이 감당하겠습니다. 나를 구원하시고 불러주신 사랑 많으신 예수야 메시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